동영박사입니다. 오늘은 이제 그 백막, 우리가 이제 이 해면체가 있고 겉에 이제 백막이 이제 둘러싸여 있는데 그 질긴 백막에 의해서 이제 몸통이 이제 성장하는데 질긴 백막이 이제 방해 요소, 원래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요소지만은 그게 방해 요소에 의해서 성장이 더디다고 말씀드렸는데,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백막을 늘리는 방법, 그것을 손상시켜 가지고 늘리는 방법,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, 그 백막 외에도 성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제 그 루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백막 성장 외에 성장하는 루틴. 이 보시다시피 이제 그림에 이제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음경이잖아요, 이게요. 근데 겉으로 표출되어 있는 음경은 요렇게 나와 있는 그 모습 그대로인데, 사실은 그 뒤에 몸속 안에 음경 뿌리 부분이 그 나와 있는 음경 크기만큼 길쭉하게 뒤쪽으로 이만큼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것이 바깥으로 나오는 것은 이 안에 이제 그 해면체 성장, 그 백막이 약간 손상돼서 늘어나는 그거하고 상관없이 이만큼의 잠재력이 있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음경 뿌리 부분이 앞으로 나오면은 그만큼 성장하는 것이잖아요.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, 그 다음에 굵기에 관계된 거죠. 굵기. 그래서 이 해면체가 막 성장해 가지고 이제 굵어지고 백막이 팽창, 그것을 이제 늘려주는 그걸로 늘어나는 그것도 분명히 있지만은 이 표피의 성장도 무시 못하거든요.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그림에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이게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끈으로 이것을 여기에 끈을 묶고 이것을 이제 잡아당기는 거잖아요. 우리가 잡아당기는 거. 그것이 이제 지속적으로 잡아당겨졌을 때 이 여기 앞에 있는 부분이 윤상인대고 그 뒤편에 있는 게 현수인대인데, 요 부분이 뿌리 부분하고 같이 앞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돼요. 그래서 뿌리 부분이 나오면서 앞쪽으로 이렇게 이게 나오게 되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우리가 세수공 수련을 하면은 처음에 이제 성장하는 게 이제 요 뿌리 부분이 나와서 성장하는 게 가장 크거든요. 그래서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이제 뿌리 부분만 두꺼워지고 이제 앞에 부분은 두꺼워지지 않는다, 약간 그렇게 알고 계신데, 그것은 수련을 초반에 조금만 하신 분들이 하시는 말씀들이고, 이제 결국에 이제 그 윤상인대하고 이 현수인대가 요 뿌리가 앞으로 나오면서 요렇게 이렇게 형성돼서 그림이 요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이 두툼해지는 거예요. 두툼해지는 거. 그게 그만큼 나왔다는 얘기거든요. 근데 이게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앞쪽으로 계속 쏠리는 힘으로 한다고 해서 이게 쭉 나오면은 이 뒷공간에 있는 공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그 피부나 세포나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조직들이 그것을 형성하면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, 앞으로. 그렇게 해서 이제 요것을 앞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. 우리 수련하면은 약간 미사일 모양으로 요렇게 뿌리 부분이 두터워지거든요, 이렇게요. 이 원인이 결국 뿌리가 이제 앞으로 지속적으로 잡아당기는 그 힘에 의해서 앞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 힘에 의해서 나온 그게 이 윤상인대 앞쪽에 있는 그게 나와서 요런 모양이 되는 것이거든요. 이것은 이제 해면체가 부풀어 가지고 그것을 이제 두꺼운 이제 그런 백막이 막고 있는 그거하고 상관없이 그냥 그것은 지속적으로 잡아당기는 그 힘에 의해서 이 안에 있는 게 조직이 조금씩 조금씩 손상과 파괴에 의해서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그 루트로 해서 나오는 거거든요. 이것은 백막의 성장하고 관계없이 성장하는 것이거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뭐가 있냐면은, 이거는 길이하고 상관없는 그런 것인데, 이 음경에는 안에 이렇게 해면체도 있고 백막도 이렇게 있어 가지고 이게 막 부풀어 가지고 이 몸통 크기가 커지는 것도 있지만은, 이 겉에 표피 있죠. 표피가 성장하는 게 있어요. 표피도 우리 몸의 일부잖아요. 그래서 이 수련, 세수공 수련으로 앞쪽으로 계속 몰아치거나, 제이크로 앞쪽으로 계속 혀를 몰아주면서 그 동작과 함께 이 표피가 앞쪽으로 계속 앞쪽으로 늘어나면서 표피가 늘어나기도 하고, 이게 그 늘어나면서 손상됐던 그게 다시 회복되고, 늘어나면서 손상됐던 게 회복되고, 그 과정을 거듭하면서 이게 두꺼워지는 거예요. 이게 무엇을 우리 손에 어떤 아령을 주고 계속 그걸 운동을 했을 때 굳은 살이 배잖아요. 그거와 같은 원리인 거예요. 이것을 계속 앞쪽으로 잡아당기고 그것을 계속 그 부하를 걸고 함으로 인해서 피부가 늘어나고 두터워지고 그러한 과정을 같이 겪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결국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은 <laughs> 우리 수련을 하면은 초반에 이제 이 앞쪽으로 쏠리는 힘, 이 힘에 의해서 이게 성기 뿌리가 조금씩 조금씩 밀려 나와요. 이 조직이 손상과 회복에 의해서 이제 이 안쪽에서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나오는데 윤상인대까지 같이 나와서 이러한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뿌리가 두꺼워집니다. 두꺼워지고 그 과정을 반복하는 거에 의해서 표피가 손상과 회복에 의해서 길어지고 그 다음에 두툼해지고 그러면서 앞쪽이 이렇게 두툼해집니다. 이것을 뭐 표현하기를 자연링이라고 이제 표현하기도 하는데, 우리 수련을 오래도록 하신 분들은 그 자연링을 갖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백막 성장, 이 안쪽에 있는 성장 외에 뿌리가 바깥으로 나와서 길이가 길어지고 이 바깥에 있는 표피가 성장을 해가지고 두툼해지는 그런 성장 루트가 있다. 그래서 그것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분명히 우리 세수공, 이 수련으로 인해서 그렇게 된다라는 것을 설명드리려고 이 영상을 킨 것이고요. 요렇게 이제 두꺼워지는 그 추가적인 질문, 설명을 드리자면은, 요게 두꺼워지는 거 있잖아요. 여기에는 약간 무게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을 제가 느껴요. 그래서 가벼운 무게로 저중량 고반복으로 계속 오래도록 하면은 길이 성장 그거에 도움 많이 되고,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서 그 길이 길어진 만큼 두터워지는 면도 분명히 있지만은 이 피부가 두터워지는, 결국 피부가 두터워지는 것도 이 성기 자체가 두꺼워지는 역할을 하잖아요. 거기에는 좀 무거운 무게 있잖아요. 고중량 저반복, 무거운 무게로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건 제가 직접 체험을 했고요. 그래서 무거운 무게를 막 세트를 나눠서 했을 때 이 표피 자체가 막 퉁퉁 불어가지고 막 커지는 <clears throat> 그런 것을 느끼거든요. 그게 이제 퉁퉁 부른 게 다시 줄다가 또 퉁퉁 분 게 다시 또 퉁퉁 불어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그게 반복되면서 이 피부가 굉장히 두꺼워지는 것이에요. 여기에는 뭐 젤크도 영향이 있겠죠. 손으로 막 이렇게 계속 해주는 그 영향이 있고, 그런데 약간 두께에는 무게가 영향이 있고, 길이에는 저중량 고반복 그 영향이 있고, 이런 백막이 질겨가지고 성장 못하시는 약간 그런 성향이 있으신, 저같이 그러신 성향이 있으신 분도 결국에는 세수공 수련을 하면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잡아당기는 그 힘에 의해서 뿌리가 조금씩 조금씩 나와가지고 성장을 하게 되고, 피부도 이 끈의 압에 의해서 두툼두툼해져 가지고 결국에는 성장하게 된다는 것, 그것을 설명드리려고 이 영상을 켰고, 오늘 그 영상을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